축구 단신 시작합니다. 먼저 유로 2024 관련 신기록들입니다. 최연소 주장에는 헝가리 국적 리버풀 소속의 도미닉 소보슬라이가 23세 234일로 기록을 세웠습니다. 최연소 출전, 최연소 공격 포인트, 도움에는 스페인 바르셀로나 구단 소속의 라민 야말이 16세 290일이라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그는 바르셀로나 역사상 리그 최연소 데뷔 15세 290일의 기록도 가지고 있습니다. 최단시간 득점 기록도 세워졌는데요. 알바니아 대 이탈리아전에서 알바니아 네딤 바이라미 선수가 23초에 골을 넣어서 예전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그리고 개막 4경기 총 16골을 기록하여 유로 1976 이후 가장 많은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EPL에서 역사상 최연소 감독이 부임하게 됐습니다. 브라이튼의 파비앙 휘르첼러인데요. 이사 시즌 독일 2부 장크트 파울리를 리그 우승시키고 브라이튼 감독으로 부임했습니다. 세 번째 소식으로선 스페인과 크로아티아의 경기에서는 점유율이 47대 53% 경기였는데요. 2008년 스페인 대 독일 경기 48%대 52% 이후 16년 만에 점유율이 상대팀보다 낮은 경기가 되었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뮌헨의 수비수가 이적하게 되었는데요. 같은 리그의 슈투트가르트에서 뛰던 이토 히로키와 4년 계약을 하게 되었습니다. 센터백 및 레프트백이 가능한 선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소식, 도르트문트는 수비수 마크 훔멜스와 재계약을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는 508경기 총 13년간을 뛰었습니다.